맞습니다. 과충전돼서 그래요. 과충전.
그게 멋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재충전되셔서 그럽니다.
예. 네.
자, 오늘 어 붙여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직접?
아, 붙여요?
위에다 가려버려야지. 아니야? 가려버려.
아, 아유, 이쁘다.
이게 좋은 거예요? 아니면은 그 딸 때문에 좋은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이건 어디지? 메스틱?
첫 번째, 첫 번째.
오스트레일리아? 오케이.
예. 예. 아유.
아, 좋습니다. 어, 기억이 좋으시다. 자,
은건팬이.
자,
자, 그럼 오늘부터 딱 일주일간 프롬바이오 흥정마켓 할인이 시작됩니다. 너무 너무 힘, 힘없게 얘기했나?
네.
네.
너무 힘없게 얘기했나? 다시 할게요. 네. 뒤에도 뭐가 있는 줄 알고 약간 힘을 뺐어요.
네.
자.
그럼 시작됩니다. 같이 하자.
아, 그래요? 어, 좋습니다.
왜 이렇게 욕심을 내시지 또?
오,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 출연료 받고 왔으니까 해야지. 해야지.
어, 오늘 출연료 얘기 못 들으셨어요?
아, 오토바이 십 번 응.
못 들었는데?
이거 세 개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아, 너무 좋지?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사람인지라, 예.
자, 자,
받으시고 지하철에서 팔면 되겠다.
솔직한 사람입니다.
<laughs>
예.
자, 솔직하게.
가자!
자, 오늘부터 딱 일주일간 프롬바이오 흥정마켓 할인이 시작됩니다.
시작됩니다!
와.
와.
나 저거 사줘.
아니, 다 십만 원 이상씩 다 그냥 날라갔네요,
<laughs> 계속 끊긴다. 저거
네, 십만 원 이상이
가격이.
사줘, 저거.
그냥 깎여버렸어요.
음, 이야.
와, 대박이다. 가면을 쓰고 오신 이유가 있네.
음, 저, 저 두 분은, 어, 끝까지.
<laughs> 네. 괜찮아요?
더우실 텐데.
아니, 머리, 머리 아프, 머리 아프 찡겨요?
머리 아파요?
에,
아니, 오다 보니까 그, 저, 판정단 유영석 씨 만났는데 복면가왕 녹화하나 봐요. 옆에 앉으시면 되겠어요. 노래 한 곡 하시면 되겠어요. 딱 보니까.
퀄리티가 좋아, 가면은.
예.
잘 건강기능식품은 우리 흥정마켓처럼 정식 유통되는 곳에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네.
어, 앞에 거는 다 알아듣는데 마지막 걸 못 알아들어요. 아시죠를 못 알아들었어요.
이게 식약처, 식약처 거시기를 하는 거는
네. 네.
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어.
근데
어.
음.
이 정식 유통되는 거는 다르단 말이에요.
음.
이 정식
네.
어.
유통되는 거를 하셔야지 뭐 유통기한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좀 후려 까가지고 그냥 막 저, 뭐 날짜 다 된 거 이런 거 드시지 마시고 정식 유통되는 거를 드시라고 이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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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준비했습니다.
역시. 자, 이거 읽을 사람 가은 누나뿐이고. <laughs>
아, 내가 할 뻔했어, 이거. 하도 안 해가지고.
그러셔도 돼요.
아, 내가 하고 마칠라 그랬어.
그러셔도 돼요.
네.
네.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내가 붙잡고 가보. 후배 김수찬, 은가은 두 분을 위해서 박수 함성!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laughs> 네, 연애 때문에 노래를 못하겠네. 고맙습니다. 네, 이제 가세요.
안 돼요. 이제 노는 거예요.
가셔야 돼요. 끝났습니다. 예.
아니에요.
여러분 건강하시고 제 중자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어?
고맙습니다.
<laughs> 끝이 아니에요. <laughs>
뭐가 많네요.
네. 아직 못 가세요.
아,
가시려고요?
끝났어요.
아닌데. 이렇게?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박구윤 형님께 큰 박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오빠 잘 가요.
조심하세요. 연락드릴게요.
진짜가?
어. 아, 그럼 진짜 맛있지, 뭐.
아, 그래?
응. 이제 놀아야지.
아, 오늘 졸업했다 했지, 딸내미.
자, 오늘 또 이 회를 같이 함께 해주시고, 어차피 방송이 안 나가잖아요, 이벤트는. 그죠? 네. 이 회를 같이 해주신 우리 찬사형도 계시고, 우리 또 은가은 누나 팬분도 계시고, 또 팬들 많이 좀 자리하고 계셔서 뭐, 왜 안경 이쁜 안경 많은데 이런 우-, 재밌는 안경 있어.
어머, 잘 어울려. 안드로메다로 나오네. 아니, 예뻐요.
일부러 웃기려고.
세 개 다 이뻐.
물, 물러리?
아니, 이제 방송 안 나간다며.
어, 맞아. 아, 근데 이걸 또 클립으로 또 쓰더라 또. 그거 좀 약간 에코 좀 넣어서 좀 올려줘. 그거 좀 너무 깡마이크야. 약간 가라오케처럼 올려줘야지 그거를 가수 기스나게. 자, 혼자서 불러야 되잖아.
다시 기신하게.
저는 팬들을 위해서 해준 건데. 자, 자, 어, 제가 오늘 그냥 서비스로 여러분들 한 곡 준비했는데, 옛날에 옛날에 불러보고서 오랜만에 부르는 거라 가사를 좀 이렇게 컨닝을 할게요, 여러분.
좋던데. 응. 응. 음, 괜찮아요.
제가 금잔디 누나를 어제 또 더트롯에서 만나서 금잔디 누나의 여여.
오.
잠깐만, 이것도 올릴 거죠, 영상? 나 저 기름 좀 돋자, 잠깐만. 아, 저 저번에 한번 안 올릴 줄 알고 막 그냥 막 불렀다가 얼굴이 무슨 무슨 에스오일처럼 나왔어.
잘생겼던데?
그게 신경 쓰네.
<laughs>
저렇게 털털할 수가 없어.
귀여워.
아, 가을
이거 찍고 안 찍고가 또 달라요 또. 자, 그러면은 여여 보내드리겠습니다.
카메라 어떻게 돌리는 거야?
내일은 내일이다 좋은 날일세 마음속에 무거운 짐 던져버리고 오늘도 웃음으로 못 가진 사람 애당초 없는 대로 살아가야지. 그러니까
어, 잘, 너무 좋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은, 은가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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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가은.
자, 마무리 멘트.
네. 이뻐서 화나요?
왜요? 왜? 너무 이뻐서?
이, 원래 입으면 화나는 거야.
아, 너무 이뻐서?
어, 짜증나.
왜 이렇게 예뻐?
그러니까!
어, 뭘 해도 이뻐. 어, 진짜.
자, 오늘 어, 이 회 동안 함께 하신 우리 또 가은 누나 팬분들과 또 김수찬 또 팬분들 너무나 찬이 사랑 감사드리고 어, 돌아가시는 발걸음 조심히 예, 들어가시고 항상 아셨죠?
수고하셨고요. 네. 네. 네.
네, 요즘 많이들 감기도 길게 간다고 하더라고요.
건강하세요. 음, 너무 길게 가.
음, 감기 조심하시고, 음, 감기 조심하시고, 네, 가다가 안 자빠지게 조심하시고, 혹시라도 가다가 무릎에 좀 이상 생기시면, 네, <laughs> 프롬바이오, 네, 어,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가다가 누가 뭐 시비 걸어가지고 스트레스 받잖아요.
음.
위 안 좋아. 그러면 위 걸어가지고 스트레스 받아.
음, 스트레스 받으면 또 피부에 뭐 올라오잖아. 그럼 이거 바르면 되고.
응, 이거 바르면 돼.
사주기로 했어요.
이상입니다. 어차피 이거 방송에 다 안 나가는 건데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홍보 비슷하게 해봤습니다.
사준대요.
어, 오늘 너무나 긴 시간 감사드리고요.
예, 예. 네.
앞으로 또 다음 회차에서 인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수찬.
은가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요.